오늘 뉴욕 포스트지의 일면에는 가을 수업을 준비한 Queens Catholic Academy 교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책상 위에 각각 COVID 칸막이를 설치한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밑에는 빌 드블라지오 시장의 얼굴도 나오고 있습니다. 헤드라인으로는 Outclassed Again 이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이 말은 품격을 잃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망신거리가 되었다라는 풀이도 가능한 말인데요. 디블라지오 시장이 뉴욕시 교실 수업을 9월 21일로 미뤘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교수 노조 반발 때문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그 클래스는 교실을 의미하는 단어이고 class is out 이라는 말은 학습이 끝났다라는 표현입니다. 원격 수업을 의미하기 위해 out과 class를 붙여 디블라지오 시장도 outclassed, 망신거리가 됐다라고 한방 매긴 것 같은데요. 학군을 다시 연다라는 본인의 결정을 스스로 뒤집었다라는 것입니다. De Blasio delays school openings as Queens Catholic Academy is ready to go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Queens Catholic Academy는 COVID 준비를 다 마쳤지만 디블라지오 시장이 개학을 연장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그 ready to go 이라는 표현은 출발할 준비가 다 끝났다라는 말인데요. 준비에도 마다하고 뉴욕시가 갈수록 제2차 COVID 감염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뒷면 스포츠 섹션에는 Yankees closer 얼드와 챕맨 투수가 마운드에 서 있는 장면과 템파베이의 마이크 브라 선수가 그의 머리를 향해 던진 공을 피하고 있는 장면, 그리고 그 후 엠파이어에게 거세게 항의하는 장면들이 작은 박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헤드라인으로는 Chapped, C-H-A-P-P-E-D 라고 내놨는데요. Chopped, C-H-O-P-P-E-D 라는 말을 딴 것 같습니다. 챕맨의 투수의 이름도 비슷한 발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Chopped는 여러 뜻을 가지고 있는 슬랭입니다. 무엇을 물론 자른다라는 표현도 있지만 역겹게 생긴 사람들도 chopped 이라고 합니다. She is chopped 이라고 하면 무엇이 아니라는 말인데요. 무엇을 잘못했다라는 뜻도 되는 말입니다. 어젯밤 양키스와 템파베이 레이스 경기 9회 말에서 챕맨 투수가 브라 선수의 머리를 향해 101 miles per hour fastball을 던진 사건에 대한 소식입니다. 거진 머리에 맞을 뻔했다라고 하는데요. Closer's high heat enrages Ray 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그 closer는 더 가깝게가 아니라 야구의 마무리 투수를 의미하고 있는 말이죠.
이어서 나오는 high heat도 fastball이라는 뜻입니다. 그 enrage라는 동사는 rage, R-A-G-E, 즉 화가 났다는 말을 분노로 부추기시키는 말인데요. 마무리 투수의 fastball로 레이스가 열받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브라 선수를 스트라이크 아웃 시키고 경기가 마무리되자 레이 선수들이 경기장으로 나와 양키 선수들과 한판 붙었다라고 하는데요. 케빈 케이시 레이스 매니저는 우리도 98 miles per hour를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 가득 차 있다라고 협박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밤 경기가 주목된다라는 기사였습니다. 그 밑에는 O's hand Mets fifth straight loss이라는 헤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메츠가 다시 졌다라는 소식인데요. 이제는 소식도 아닌 것 같습니다. 5연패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그 hand는 손이 아니고 동사로 이용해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츠가 계속 굴욕을 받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상이 오늘 뉴욕 포스트지의 주요 헤드라인들이었습니다.